그냥 단골 가는 미용실에서도 머릿결 다 녹아내린다고 안 해줄 거라고.
<laughs>
그래서 옛날에 또 뭐 일반 매직하면 그냥 거의 한 달도 안 갔어요.
왜?
효과가.
아, 한 달도 안 갔다.
어, 금방 다시 돌아오더라고요. 탈색.
어?
예. 원래 곱슬이고, 예, 거기다 탈색.
탈색을 진행했고 그랬는데 뭐 머리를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?
네. 매직.
매직을 하고 싶은데 딴 데 가보셨어요?
네. 네, 다 녹아내린다고 해서.
녹아내린다고 안 해준다더죠?
네.
그래가지고 몇 군데 가셨어요?
우리 딸도 미용을 하고 있고, 매직을 해보고 싶은데 계속 못 해봐갖고, 예. 탈색도 이제 애 머리 실습 대상으로 <laughs> 한다고 탈색을 여러 번 집에서 좀 염색을 많이 했었거든요.
아, 딸이 해줬네.
아이들. 네.
아, 펌은 안 하셨죠?
네.
매직도 지금 안 한 머리고.
네.
하지만 탈색이나 염색처럼 그런 시술을 하게 되면 모발이 두꺼워지나요?
네.
얇아지나요?
좀 약하긴 약하죠.
얇아지죠. 얇아지고 늘어나고 타고 이런 머리를 탄력을 줘서 찰랑거리고 또 군데군데 흰머리까지 있으면 그런 머리까지 커버를 해서 말렸을 때 제 머리처럼 광택이 반짝반짝 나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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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탈색 몇 번 했나요?
세 번 정도 한 것 같아요.
아이고야, 3번. 자, 탈색을 3번 진행한 모발인데 이런 모발 같은 경우에는 모질이 꼭 필요한 요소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우리 모발에는 꼭 필요한 영양소, 색이라는 멜라닌과 단백질이 꼭 있어야 됩니다. 탈색을 진행을 했을 때는 기존에 검은색이 올라오는 멜라닌이 빼는 작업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영양소가 또 하나 줄죠. 그 멜라닌을 빼면서 색을 변형을 일으키는데 염색을 또 하다 보면은 하기도 전에 빼는 작업에서 단백질도 녹여버립니다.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탈색제로 파괴, 파괴, 파괴를 3번을 시켰다는 거죠. 곱슬은 더 곱슬로 변하고 부시시하고 타고 녹아버립니다. 결국에는 과도한 탈색으로 굉장히 모발이 지금 불균형을 이루고 있을 뿐더러 얇아서 지금 금방이라도 부러질 듯한 그런 머릿결인데, 세없결에서는 백설공주로 만들어 드리죠. 왜 백설공주를 할까요? 자, 모든 시술에 7가지 시술이 들어가는 작업을 하는데요. 한 가지 작업이 아니라 모발에 필요한 단백질과 멜라닌을 넣으면서 곱슬도 잡고 그리고 광택까지 넣는 7가지 작업을 해서 이제 백설공주로 만들어 드립니다.
매직 안 하고 중간 체크. 60% 70% 정도 광택 작업 안 했고 곱슬을 아직 안 잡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내 머리가 퀄리티가 완성되었는지 중간에 확인을 하는 중간 체크인데요. 자, 보시죠. 색상이 좀 더 어두웠다면 광택이라든지 결과물이 훨씬 더 모발이 더 두꺼워지는데 밝은색 그대로 유지하되 붉은기를 뺀 약간 애쉬 느낌 나는 색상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. 한번 만져보세요. 아직 매직 작업 아닌 거예요. 어때요? 자, 집에서 말려보면 이거보다 좋다 안 좋다? 더 좋죠. 왜냐면 아직 작업을 중요한 작업 매끈하게 만들고 곱슬을 펴고 그리고 광택을 넣는 작업을 안 하고 저희가 그냥 말렸을 때 그냥 보여드리는 거거든요.
그래도 좋은데요.
더 좋아요? 근데 마무리하면 더 단단해져요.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광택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. 어때요?
아, 좋아요.
딸이 보면은 어떨 것 같아요?
아, 놀랄 것 같아요.
<laughs> 진짜 다 뿌리까지 망가졌던 머리인데. 자, 어떻나요? 아까 푸석한 머릿결이랑 지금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고객님 기분 좋죠?
네. 어,
더 풍성해져서 더 단단해지고 어때요?
아, 네. 아,
<laughs>
아, 진짜.
이렇게 좋죠? 드라이 매일 해도 된다 안 된다?
네. 된다.
해도 된다. 그 대신 바짝 말려가지고 밑에는 컬이 없기 때문에 C컬 넣고 싶으면은 과감하게 넣으셔도 되세요.
네. 네. 네.
자, 머리를 망쳐도 오실 수 있는 곳이 딱 이렇게 세상에 없는 머릿결.
음,
어때요?
와, 진짜 <laughs> 새로운 세상인데요.
경험을 해보니. <laughs>
네.
유튜브 이렇게 찍어요.